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경기북부경찰청 경찰관 사망에 백궁으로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일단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거 사자 명예훼손죄가 될 수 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어, 구일 실종된 경기북부청 경찰관이 청사 뒤에 천보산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 에, 이런 소식을 저도 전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고인의 명복을 빌었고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들은 지금 경기북부경찰청에서 수사관이 교체가 되고 경기북부경찰청장도 교체가 되고, 그리고 이 거짓 신인에 대해서 어제, 네, 어제 이제 경기북부경찰청 측에서는 칠월 중순에 소환한다. 네, 이러한 것이 이제 보도에 나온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보도에서 경기북부경찰청 경감이, 한 경감이 숨진 채 발견됐다. 이거 소식을 들으면서 참 마음이 아팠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거짓 신인과 연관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다만 이 경찰관 한 분이 이렇게 숨진 채 발견됐다라는 부분, 여기에 대해서 고인의 명복을 빌었고, 뿐만 아니라 이 경기북부 경찰청에서 자꾸 바람 잘 날이 없으니 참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는 그러한 심정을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 거짓 신인 신도로 보이는 자가 경기북부경찰청 소속 경찰관 숨진 채 발견, 여기에 백궁으로라고 썼습니다. 백궁으로. 네, 여기 이렇기 때문에 이제 다른 사람들도 여기에 대해서 이제 지탄을 하고 있는 거죠. 한 분의 에, 이 고귀한 생명의 이런 비극적 사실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에, 할 수가 있느냐. 그래서 이자로 추정되는 자는 저한테 본인은 지지자지 신도가 아니다라고 얘기하는데, 일반 신, 일반 지지자들은 이 백궁을 언급하지 않아요. 이거, 이거 무시해버립니다. 네, 그래서 이제 신도 추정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정황이고, 그리고 이거는 사자 명예훼손죄가 성립이 될 수 있느냐, 이 부분은 중요한 겁니다. 일단은 거짓 신인 같은 경우에는 이자는 거짓말쟁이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박근혜랑 결혼하기로 했다, 또 이병철 양자, 그리고 박정희 비선 해가지고 사회 물의를 일으켜가지고 감옥도 가고 유죄 판결을 받은 아주 그냥 뭐 인정받은 그러한 거짓말쟁이죠. 전과 사범이고, 이런 자가 어, 결국에는 대국민을 향해서 거짓말을 해야 되고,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그 본인이 재림예수다, 하나님이다, 이렇게 떠들어대고 미륵불이다 하면서 천국 티켓을 판매하고, 그리고 죄사함을 판매하고 천사를 판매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백궁이라는 것은 거짓 신인식의 천국인데요. 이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일단은 어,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죄사함을 받아야 되는 거죠. 백만 원. 그 다음에는 삼백만 원 천국 티켓을 받아가지고 백궁 명패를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돈만 있으면 이제 다 사는 거예요. 이렇게 이분이 이분이 백궁으로 이렇게 했으면은 이분이 예를 들어서 이거 샀냐라는 거예요. 이거 샀다 그러면은 우리가 뭐 할 말이 없습니다. 네, 뭐 이, 이 신앙의 문제인데, 그런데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이거는 사자 명예훼손죄가 성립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자 명예훼손죄를 보게 되면은 징역 이 년, 네, 이 년 이하의 징역, 금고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죄입니다. 그러니까 사자의 명예를 훼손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참 이게 장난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겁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경기북부경찰청에다가 예, 이거 제보하게 되면은 경기북부경찰청도 직원들도 아마 지금 비극과 슬픔에 잠겨 있을 텐데, 이 관내에서 예, 이 신도로 추정되는 자, 본인은 신도가 아니라 본인은 그냥 에, 지지자다, 뭐 이렇게 저한테 이제 문자를 보낸 자인데 그 자로 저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런 말을 한다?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아주 음, 회개망측한 댓글을 다는 자들에 대해서 계속 제명을 해버려도 또 바꾸고 또 들어오고 또 바꾸고 또 들어오고, 또 어떤 자들은 제발 뭐 다시는 안 그럴 테니까 에, 이거 좀 풀어달라라고 문자도 보내고 막 그럽니다. 그런데 달라지는 게 없어요. 달라지는 게 계속 함정에 빠뜨리려고 그러고 계속 이간질에다가 허위사실 유포에다가 그냥 음? 조롱하고 이런 짓거리들을 해야 되는 거죠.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저도 이 거짓 신임 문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총체적인 문제를 고민하면서 사실 굉장히 쉽지 않은 일입니다. 네, 쉽지 않은 일인데 이거 반드시 누군가는 바른 목소리를 내야 된다라고 해서 하는데 괴롭히는 자들이 너무 많아요. 예, 그래서 오늘도 그냥 계속 어, 괴롭히고 뭐 그냥 그 이상한 문자 보내가지고 머리 아프게 하는 그러한 자들이 많습니다. 이런 자들 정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에, 아주 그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자닌 이거 반성문을 올려야 됩니다. 아니면은 이거 경기북부경찰청에서 이거 사자 명예훼손죄로 이거 수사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백궁으로, 네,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어, 이 경찰관께서 뭐 예를 들어서 본인이 진짜 뭐 어, 천국 티켓도 사고 축복도 받아가지고 그랬다 그러면은 할 말은 없습니다. 네, 뭐 본인의 선택이니까 할 말은 없어요. 다만 이제 우리 국민들은 음, 비판을 하죠. 네, 저 거짓 신인 같은 저런 자의 말을 믿느냐라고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런데 뭐 본인의 선택에만 할 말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다, 그게 아닌데도 백궁으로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거짓 신인의 교리하고 배치되는 얘기죠. 네, 그래서 전혀 축복이나 또는 백궁 명패를 사지도 않았는데 백궁으로 이렇게 얘기했다 그러면은 이거는 용서받을 수 없는 사자 명예훼손죄가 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경기북부경찰청 경찰관 사망하신 분의 명복을 빌고, 그리고 거짓 신인 지지자나 또는 신도들은 망발을 금해야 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